안녕하세요. 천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쪽집게 최보살이 오늘은 다 이렇게 이천이십 년 경자년 들어서서 그렇게 나쁘다는 사람보다 좋다는 사람이 많은 상황이지만 또 쪽집게 최보살이 나쁘게 보여지는 띠, 첫 번째로는 양띠. 양띠가 아주 많이 나쁩니다. 원진이 들어온다는 소리 많이 들었죠. 여러 선생님들이 말씀을 하셔서 나쁜 거는 종합병원에 가도 다 똑같이 나오듯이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드리는 양띠는 손해수가 비칩니다. 그리고 관재, 구설, 또 자동차 사고가 많이 일어날 것 같고요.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 다치는 일이 좀 많을 것 같고 이별수가 많이 들어오고 또 가족관계에서 서로 왼수가 되는 그런 일이 좀 많이 좀 생길 것 같고요. 죽으라 죽으라 하면 죽는 일만 생긴다고 하잖아요. 미리미리 대비하고 미리미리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양띠 여러분들 관재가 좀 비칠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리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나쁘다, 사람과의 어, 사이에서 이별수가 저는 가장 많이 강력하게 들어온다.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니까 연인과의 이별, 또 부부 사이에 충돌 없이 살아갈 수 있게끔 잘 다독이시고 서로 인내를 하시고 올 일 년 또 가족 중에 또 아프신 분이 계시면 좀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이별수가 꼭 들어온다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쥐띠, 쥐띠 중에서 임자생, 작년에는 좀 덜 나빴지만 올해는 더 많이 안 좋다. 어, 그래서 사람을 좀 이렇게 만날 적에 좋은 날, 기왕이면 사람을 만날 적에 쥐띠니까 용날, 어, 달력에 보시면 작은 그 그림에 돼 있어요. 음력 날짜에 보면 용날, 원숭이날, 그 다음에 소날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이 좋고, 쥐가 어, 임자생이 굉장히 그 올 해운년이 나빠서 몸으로 많이 칠 거다. 음, 신기운이 가득하신 분들은 조금 이렇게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셔서 상담을 좀 하셔서 움직이시고, 또 일반 몸이 아프신 분들은 올해 좀 병이 깊어지는 해운년이니까 조금 작은 병원 다니는 것보다는 어, 큰 병원으로 다니시기를 권해보고요. 또 아프신 병 중에서도 이렇게 그 제 보기에는 합병증으로 인한 병으로 이렇게 더 많이 힘들 것이다. 그러나 또 많이 나쁘지만 죽는 거보다는 살아날 가능성이 더 많다. 어, 그러나 죽을 만큼 힘들 수 있다 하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, 사람한테 다 맞지는, 임자생에 다 맞지는 않아요. 아픈 사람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거고, 몸수가 극히 안 좋으니 어, 좀 참고하시고 가까운 선생님들 찾아가셔서 어, 새해니까 신년 운세도 보시고 그렇게 좀 대응해서 어, 일 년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또 한 띠는요, 닭띠입니다. 아, 닭띠가 지금 삼재거든요. 선생님들이 그러시죠. 닭띠 올해 안 나쁘다. 속, 어, 뭐 삼재지만 뭐 복삼재다 아니거든요. 제가 볼 적에는 닭띠가 경자년에 굉장히 나빠요. 삼재이기도 하고 안으로도 파고드는 속삼재가 또 들어오는 해입니다. 그래서 닭띠 중에 누가 제일 나빠? 기유생. 오십 대 기유생 닭띠가 가장 많이 나, 나빠요. 그래서 가정에서 파탄이 많이 올 수 있고 가정 불화가 많이 올 수 있고 부부간의 이별수가 또 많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어, 기유생 여러분들 좀 이렇게 참고하셔서 또 지혜롭게 잘 이겨내시고 경자년 또 머리가 너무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또 상갓집, 잔치집, 음식 조심하시고 조금 많이 움직이는 것보다 기유생 여러분께서는 집, 회사, 집, 회사, 집, 가게 뭐 딱 가야 할 때만 어 그렇게만 움직였으면 좋겠고, 올해는 멀리 멀리 나가는 것을 삼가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가까운 데는 이렇게 그냥 물 가까운 곳, 어, 물 가까운 기유생한테는 산보다는 물이 잘 맞다고 저는 그렇게 점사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가까운 물 있는 곳, 호수공원이나 어, 뭐 바닷가 잠깐 이렇게 다녀오는 식으로 해서 어, 올 어, 경자년 잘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어, 다 맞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유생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제가 또 찝어주는 거니까요. 음, 쪽집게 최보살이 희한하게 맞출 때는 잘 맞아요. 그럴 때 조금 안 맞았으면 좋겠는데 잘 맞아서 떨어질 때가 많으니까 좀 가까운 선생님들 찾아뵈서 신년 운세도 보시고 조심할 건 있으면 조심하시고 잘 넘겨야 할 거 있으면 잘 넘어가시고, 또 새로운 좋은 문서가 또 들어온 사람도 있으니까 또 문서가 들어온다고 하면 또 좀 이렇게 어, 아껴서 어, 저축을 조금 더 하고 어, 계획을 좀 세워서 잘 차근차근 진행을 해서 좋은 일이 많은 경자년이 됐으면 싶습니다. 오늘 이렇게 짧게 인사드리고요. 무료점사는 끝났고요. 아, 유료점사는 됩니다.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